4과까지 풀어야 돼요?
아니 아니 아니. 15과 풀어야 돼.
아, 다행이다.
자, 다시. 그래서 8과부터 20과까지 빨간색으로 틀린 거 고쳐오세요. 고치기. 이거 고쳐와야 돼.
네.
어떤 답을 안 고치는 경우가 있어. 답을 고치려고 지금 이거 하는 건데.
18, 11,
그치? 그래서 고치고, 자, 여기 보세요. 첫 문장과 들리는 거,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 막문장, 문장을 뭐 해야 돼? 받아쓰기 해오세요.
네.
많이 틀렸으면 진짜 괴로울 거야, 이거. 알았지? 첫 문장은 책에다가, 전부 다 책에다 해오세요. 따로 노트에다 하지 마세요.
34문제 틀렸네.
오케이? 책에다가 그냥 간단히 쓰세요. 빨간 펜을 쓰면 옆에 뭐가 있든 상관없어. 그냥 빨간 펜으로 써버려, 그냥 그 위에다가.
아,
오케이? 알았지? 자, 첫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 받아쓰기 해주시고 이거 하면 돼.
아,
그 다음에 오늘은 다음 시간 단어도 시험 봅니다. 단어 몇 과?
40과?
40과고. 40과?
40과 맞을걸요?
이게 끝인가?
아마요?
그럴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야.
아, 쉬워지겠지?
알았지? 그 다음에 40과가 끝이고 문법은 조금 이따 해줄게, 얘들아.
네.
오늘 숙제는 많지 않을 거야. 자, 복습노트 봅니다. 자, 우리 효율이도 복습노트 물어볼 거야. 숙제가 너무 많아?
네.
음,
그치? 특강이랑 같이 하려니까 힘들지? 맞아, 힘들어.
네.
복습노트
아니,
이게 끝인가? 복습노트?
아, 그게 끝일걸요?
되게 복습노트 자체는 짧은데 비동사가 있다면서요.
그 비동사 뭐, 네 줄? 그 정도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좋아. 복습노트 봐.
은는이가
근데 어차피 남아서 할 것 같은데.
자, 은는이가 붙으면 무조건 뭐?
있는 이가 주어.
뭐요?
주어다. 목적어는?
을,
을는 이다 있으면 비동사고 PP 암기.
비동사.
그래, 이거 합시다. PP 암기합니다. 어이구, 뒤에 좀 주세요. 자, 이거 틀리면 집에 못 갑니다.
그럼 어떡해요?
알았지? 자, PP형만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서 비동사 하면 been 얘기하면 됩니다. 아니, 세 개 다 얘기해. be, been. 오케이?
음,
알았지? 예를 들어서 become 하면 become, became, become. 오케이?
음.
자, 합니다. Bring,
러,
brought, buy,
러,
come, do.
케이커.
To? Doing? 아이, <laughs> 그냥 남아서 할게요.
아, 해봐.
아니, 집에서 그거 종이를 잊어먹어가지고 못 외웠어요.
Do. 이거 특강 노트 있어.
에? 특강 노트에 있다고요?
저,
아, 근데 어차피 아니, 그냥 남아서 할게요.
핸드폰 내놔.
핸드폰 없다니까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미 가져가셨.
그래서 뭐라도 가져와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뭐라도.
<laughs> 그럼 뭘 가져와요?
중요하겠어요.
이렇게 끝나 남아.
네.
알았지? 민솔이 도망가면 나한테 신고하세요. 알았지?
예?
알았지?
아, 네.
끝나 남으세요. 알았지? 그 다음에 do, did,
Do, did, does?
do, done 써야지. Done. Do, did, done.
does요? 아,
Draw.
Drew, draw.
Drawn, drawn, drawn. 알겠지? Drawn. 그 다음에 fly,
Fly, flew, flew.
flown. 그 다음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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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nt, gone.
Went, gone.
Have는 알겠지? Have.
Have? Has?
아씨, 과거인데 has냐 미친놈아. Have.
Have 몰라요.
아, 너 이거 꼭 외우고 간다.
네.
알았지? 진짜야 이거 꼭.
다 외우라고요?
당연하지 이 새끼야.
아니, 지금 외우고 있을게요.
진짜 진짜 중요한 건데. 너 빨리 외우고 있어.
네.
그 다음 hold,
저기 있구나.
네?
hold,
Hold, held, held.
hold, held, held.
Held.
그 다음에 leave, leave,
네? Leave, left, left.
left. 자, 여기 보세요. Mean.
Mean, mean,
다시 안 들려.
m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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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n.
아, 여기 있구나.
트, 트. 그치. Mean, meant, meant라고 발음하는 거야. 오케이?
이게
Mean, meant, meant. 자, 그 다음에 ride,
Rode, ridden.
read, read.
Read, read, read.
Read, read, read. 스펠링은 똑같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see.
See, saw, see, saw, saw. 아, see, saw, seen.
다시 seen 좋아. 그 다음에 sing,
Sang, sung.
sing, sang, sung. 그 다음에 speak,
Speak, spoke, speak, spoken.
spoken. 그 다음에 take,
Take, took, take.
taken, teach.
Taught, taught.
오케이. Wake,
Wake, woke, woken.
woken. 그 다음에 write.
Write, wrote, written.
오케이, 오케이. 세수 잘했고. 알았지? 근데 나 이거 한 번 더 합니다.
음,
다음 시간에.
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다음 시간에는 쓰는 걸로 시험 봅니다. 알았지?
아, 당연하지.
알았지?
아,
다음 시간에는 그 복습노트 세 번 써봐 이거. 알았지? 그 PP형 세 번 쓰기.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합니다.
세 번 다 이걸 세 번을 다요?
이거 전체를 세 번 쓰라고요?
이거 전체를 세 번 쓰라고.
아니, 이 중에서 모르는 거 15개 뽑았었어요.
아, <laughs> 아,
아, 15개를 세 번 반복해서 쓰라고요?
니네가 봤을 때. 그렇지, 써오세요.
아, 사실,
알았지?
아, 진짜 대단하다.
근데 이거 해야 돼. 쟤처럼 안 하는 놈 좀 있어. 너 때문에 지금 다시 하는 거 알지?
네? 아, 저 때문에.
넌 민솔이한테 좀 칼 좀 맞아야 돼. 민솔이한테 좀 혼나야 돼.
음,
지금 이게 안 돼 있어서. 자, 몇 쪽 채점할 차례인지 아는 사람?
33, 아, 그 전에 안 했구나.
미칠 사랑했던 기억. 나 책 잘못 바꿨다. 어머. 봐봐.
29쪽이요.
29쪽 펴주세요.
너 항상 복습노트도 나한테 물어보고 복습노트 어디다 찢어먹어서 그거 잃어버리면 또 찾았다고 하고.
노트가 잘 찢어지는데 어떡해.
그럼 네가 잘 가졌어 하든가.
아, 괜찮아.
뭘 괜찮아야. 아니 씻다가 갑자기 진동 울려가지고 개 놀라가지고 핸드폰 했는데 복습노트 보자마자 이게 말이 되냐고 이 자식아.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럴 수가 있어. 야 가끔 박효율도 숙제 물어보는데 둘이 동시에 올 땐 진짜 뇌절아.
그 정도인가?
둘이 동시에 올 때가 있는데 진짜 뇌절고 있어.
난 상관없어.
근데 그것도 둘 다 같은 거야.
이거나 외워놔야겠다.
단어는 졸라게 잘 외우면서 숙제는 그 졸라게 못 챙겨.
그게 내 잘못이냐?
어, 네 잘못이다, 이 자식아.
아, 그러네.
아니, 네 머리가 안 좋은. 그러면서 단어는 어떻게 외우니?
자, 봅시다. 50 몇 쪽이라고?
29.
29쪽. 29쪽이고 너네 내일 모레 시험 보는 거 5형식인데 1, 2, 3, 4형식도 알아야 돼. 알았지? 아, 나 많이 안 바래. 진짜 한 시간만 제발. 한 시간만 투자해서 10분 제발. 아니, 낙서하지 말고.
네? 낙서 안 했어.
그러니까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있어.
아무튼 자, 얘들아, 한 시간만 투자해서. 예서는 공부 더 하겠지 뭐. 2시간 공부하면 다 맞을 거고. 진짜야. 이거 그거 어렵지 않아. 근데 진짜 쉬운 걸로 냈어 정말로.
아,
알았지? 오케이? 그 다음 목적격 보어 나보세요. 목적격 보어절에 동사 원형 있는 거 뭐 있어 앞에?
동사원형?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그, 오감동사.
오감동사.
오감동사. 그렇지. 그 다음 목적격 보어절에 to 쓰는 거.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란 오감과 사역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
네? 네.
딱 봤을 때 오? 오감과 사역 아니네. 그럼 다 일반 동사입니다.
네.
알았지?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reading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Reading도 좀 쉬운 걸로 냈어.
세 번 봤는데 세 번 다 그 소리 듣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내가 그동안 또 항상 어려웠어.
네, 왜?
아, 저 그 책이 없어가지고 그거 보면서.
어?
아니, 29쪽이 없어서.
29쪽이 없어? 내가 채점 안 한 것도 했는데.
아, 아, 있네요.
있어, 있어. 어, 29쪽. 자, 29쪽 채점합니다. 자, are you doing?
음,
그 다음 will visit. 그 다음 have you ever been? 그 다음 did you visit? 그 다음 will like. 자, 틀리신 분.
예.
그 4번 한 번 더 불러주세요.
네. Did you visit?
아, 근데 그건 네가 푼 게 아니니까. <laughs> 자, 틀린 사람. 세연이 얘기해. 틀린 사람.
4번.
4번 틀렸대. 자, 너 언제 거기 그 뒤에 밑에 거 봐봐. 2 years ago 보여? 2 years ago 동그라미. 그러면 과거 얘기니까 뭐라고 썼어? 세연이?
Have you, have you visited?
어? 아, when 쓰면 have 절대 쓰면 안 돼. 기억 안 나? 여기 보세요. Have pp 언제 쓴다? 계속 변화를 경험한다.
해볼게.
그치? Have pp 언제 못 쓴다?
그 특정 시점에서 ago
특정 시점. 뭐뭐 있어? Yesterday, 또
Yesterday,
in
ago, last, on 요일, in
2년.
인연도 when.
연도, when일 때는 절대 have pp 쓰면 안 됩니다. 알았지? 그래서 when did you visit 쓰면 됩니다. 오케이? 이거 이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틀린 사람 없으면 넘어가. 자, 다음 거. 자, has lived in Manhattan since 2002, 2010.
아, 이거요.
됐어? 너네 맨하튼 알아?
팬아트요?
뉴욕에 가면 우리나라에 서울 가면 뭐 청담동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치? 뉴욕에 가면 맨해튼이라는 그런 그 동이 있는데 가면 진짜 와, 진짜 세상에 이렇게 높은 빌딩 이렇게 많아도 되나? 뭐 그 정도거든? 근데 내가 이제 물어봤어. 가서 사람들한테 맨해튼 어떻게 가요? 라고 물어봤거든? 근데 애들이 다 못 알아듣는 거야. 나 그때 영어 잘할 텐데. 어?
잘할 때.
How can I get to Manhattan? 이랬다고. 근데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랬더니 What? 이러는 거야. 그래서 How can I, which way is to the Manhattan? 그랬더니 Manhattan 이러더라고. 이렇게 나쁜 놈들. 씨. 따라하세요. 응 해야 돼. 응. Manhattan. 알았지? 해보세요.
맨해튼?
아, 이거 코가 막혀야 돼. Manhattan.
안,
너네 이 버튼 알지? 버튼. 이것도 버튼이 아니라 버튼. 알았지?
튼?
버튼.
버튼.
음.
아,
버튼. 알았지? 맨하튼 버튼. 그 다음에 저거 커튼 있지? 커튼도 그냥 커튼이 아니라 커튼.
아, <laughs>
아, 큰일 났네. 미국 가서 못 살겠네, 이 새끼들.
왜?
어? I need a white curtain. I need a two button. Can you push the button? 오케이? 맨하튼. 알았지? 보세요. 이거 나중에 진짜야. 이거 나중에 못 알아들어, 이 새끼들.
새끼들.
이 새끼들 못 알아듣는다고. 아, he has lived in Manhattan since 2010. 됐지? 그다음 took his first piano lesson in 2010. Started studying with a famous pianist. 그다음 is going to enter the Juilliard School. That will be a greatest pianist. 자, 몇 번 틀렸니?
오, 다 맞았어?
오.
넘기세요. 다시 have pp 언제 쓴다? 계속 경험을 변화하다.
계속 중 경험.
경험하다.
근데 나보세요. 계속인지 어떻게 눈치챌 수 있어?
응? 중?
두 개 있으면. 두 개 있으면 무조건 for since.
아, for since.
변화는
Ever never one
Never,
변화, 변화, 변화.
twice. 아, 그 just?
변화? Just, 네.
Yeah. 그
Already 있으면 그냥 치트키야. 무조건 변화다. 그지? 그 다음에 경험은?
Never, never once.
never never one twice.
1, 2.
와.
그런 것들. 그래서 한두 번 해본 걸 경험이라고 그랬지. 그지?
네.
자, 30쪽 보세요. 1번에 1번, 2번에 3번, 3에 2번, 그 다음 5번, 자, 5번에 2, 4, 5. 틀리신 분. 어? 없어? 개천재야? 아, 세연아, 빨리 틀린 거 얘기하세요.
저 2번만 안 했어. 나머지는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물어보셔야죠. 몇 번?
7번.
7번 보세요. 7번. 7번 보면 거기 have been 동그라미, have been이 있으면 현재 완료 맞아? 그럼 셋 중에 하나가 있어야겠지, 그치? 근데 2 hours니까 2시간 동안이니까 뭐 써야 될까?
For
For 2 hours, 그치? 맞아? 그 다음 미스터 왓슨이 뭐 했어? Company에서 언제? 2010년에야 2010년 이후로야?
2016년.
이후로 일했으니까 since 써야 한다고. 맞아? 만약에 얘들아 in 2010 하면 이러면 뭐 써야 돼? 대답하세요. 네, 야, 여기 대답하세요. In 2010 뭐 써야 돼?
4번.
과거 동사만 써야 됩니다. In 연도 on 요일. 오케이? 자, 그 다음 8번 부릅니다. 어, 니네 잘한다. 이거 시험 볼 거 그랬나?
아니요?
아이, 좀 제발 바꿔주세요.
자, 8번에 3, 9번에 3, 10번에 has lost, 그 다음에 has been, 그 다음에 3, 2, 4, 4, 3, 2, 4, 4. 자, 몇 번?
네? 네.
어, 빨리 불러주세요. 몇 번?
9번.
9번하고 또 다 불러주세요. 8번도 틀린 거 아니야? 맞아?
8번 그럼 뭐예요?
어? 3번.
아, 그거 틀렸어요.
어. 근데 그 틀린 거 얘들아 고치지 마세요. 아니, 나랑 같이 고치는 거야. 또 틀린 사람. 괜찮아. 얘기하세요. 민소리 없어? 없고. 자, 8번 보세요. 앞에 is가 있잖아. 그지? is가 있으면 뒤에 뭐 붙여야 돼? Ing 붙이는 거 맞지? 근데 이제 이건 좀 이상하다고 얘들아. 예를 들어서 have가 먹다라는 뜻도 있거든? 나보세요. have가 먹다라는 뜻도 있거든? 그치? 그런데 나는 지금 치킨을 먹고 있는 중이야. 이건 말이 되지?
네.
근데 나는 치킨을 갖고 있는 중이야. 이상해. 난 치킨을 갖고 있다라고 해야지.
네.
그래서 소유의 개념은 be동사 플러스 ing, 진행형을 안 씁니다.
아.
음.
그럼 이 8번 보세요. 케이트는 homework를 갖고 있는 중이다. 좀 이상하잖아. 그치? Homework가 있다 이렇게 해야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좀 어렵지, 그치? 그다음 9번 보세요. 자, has lived 동그라미 뭐 써있어 지금?
뭐 써 있습니까?
음, 아, 현재 시제.
완료.
현재 완료지.
아, 현재 완료.
근데 그럼 뒤에 뭐 있으면 현재 완료 못 써?
네? 뭐 있으면 현재 완료 못 쓰는 에?
현재 완료 언제 못 써?
어고.
In 그
아니, 그런 걸 뭐라고 해?
특정 시점.
특정 시점.
정답. 자, 얘기하세요, 세영이. 3번이지?
네.
2 years ago는 특정 시점이지? 쓰세요, 특정 시점.
어,
됐습니까? 자, 15번 보세요. 15번에. 15번에 1번. 자, 민소리부터. 15번에 1번. 계속 경험 변화 중에 뭡니까?
어,
치트키 있어, 맨 끝에. yet 있어.
아마,
변화. 자, 우리 준혁이 2번 뭡니까?
일본
멕시코로 가버렸다.
멕시코로 갔다?
그치? 뭐야? 변화입니다.
어,
원래 있다 간 거잖아. 그치? 자, 예서 3번 뭡니까? 예서 씨 3번.
아,
해석.
아 경험.
해석.
아, 해석? 나는 작년에 영어를 작년 이후로 영어를 배웠다.
작년 이후로 쭉 배운 거지. 그럼 뭡니까?
계속.
어, 이거 분명히 아는 건데, 그지?
네.
아는 건데 지금 실수한 거야. 4번 뭡니까?
과거, 과거,
4번이 답이지. 왜?
어고.
Ago가 있는데 have pp가 쓰여 있습니다. 잘했고. 민소리 5번. 계속 변화 경험 중에 뭘까?
계속,
계속 세 번 정도 쭉 봐왔다? 계속도 되지만 세 번 본 적 있다도 된다. 둘 다 다 돼. 알았지? 어, 잘했습니다. 넘겨. 야, 니네 몇 쪽까지 틀렸냐, 이거?
33쪽이요.
아, 33까지 틀려있어?
네.
어, 오케이. 32번 보세요. 16, 32쪽 16번에 closes, 그 다음 will grow, 그 다음 has taught, 그 다음 2번, 그 다음 5번, 그 다음 5번, 그 다음 5번, 그 다음 2번.
32. 아,
자, 틀리신 분 없어?
네.
어? 진짜 넘어가도 돼?
네.
와, 씨, 대단하네. 자, 33번 24번에 3, 아, 33쪽에 24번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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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번에 2번. Chris drinks soda pop after every meal. 그 다음에 she is going to major in law. Major in law. Major가 전공하다는 동사다. 30번에 he has played the cello since he was 4 years old. 틀린 사람.
아,
25번.
25번 또.
28이랑 29는 순서 바꿔서 썼어요.
뭐라고 썼어? 28번?
28번, Chris drinks soda pop every after meal.
아, every after meal.
네.
아, after every meal.
네.
잘했고. 그 다음 29번 뭐라 썼어?
She is going to in no way.
아, to부정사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돼. major이라는 전공하다라는 동사를 써야 됩니다. 알았지? 잘했고. 자, 25번 A 보세요. 자, 위에서 A 뭐가 틀렸어? 아, A 틀린 게 없지, 그치? 예서 B에 뭐가 틀렸다?
음, has가 아니었나?
어. 크게 크게 안 들려. has가 아니라.
Have.
아, 아닌데. 다시 봐, 빨리. 집중. 예서야, 이거 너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야. 뒤에 뭐 보입니까, 예서야?
Last year.
Last year가 있으니까 뭐 쓰면 안 돼?
현재.
have pp를 쓰면 안 되지.
네.
그치? 다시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에이미?
Have. 네? 를 안 써야 되나?
잠깐 침착하세요. 침착하세요. 오케이? have pp를 안 쓰면 뭐 써야 됩니까? 특정 시점, 과거 시제만 써야 되잖아. 과거 시제 뭐야?
Studied.
그렇지. 그거 studied만 쓰면 되잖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알았지? 잘했습니다. 다음 2 보세요. 세연이 뭐가 틀렸습니까?
Breaks를 과거형으로 안
그렇지. yesterday니까 과거형 broke로 바꿔야겠지. 그지? 나 보세요. break의 3단 변화 시작.
Break,
Breaks, broken, broken.
broke, broken.
broken.
그렇지. 오케이? 알았냐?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넘겨보세요. 자, 36쪽 할 건데 잠깐만 얘기해 주세요. 내가 니네 특별히 공부하라고 문법 숙제는 안 내줍니다.
어?
좋지?
네.
그 대신 듣기만 좀 잘해오세요. 듣기 이거 숙제 많으니까 많다.
아,
듣기 숙제 많다. 그 다음에 이거 뭐지? 40각 당일날 시험 봅니다.
네.
알았지? 오케이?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은 시험 보고 두 번째 시간에 해설하거든? 그때 시험 볼 거야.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오케이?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너 꼭 외우고 가세요. 알았어?
아, 외우고 있어요.
잠깐 쉬었다 합시다. 너 저거 보내줘. 저 시험 채점. 알았지, 효율이?